생활치료시설에서 우리가 필요한 환자들을 잘 선별해서 초기 항체치료제를 사용하시면 국내 항체치료제가 발표를 보니까 이제 남아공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변이에도 다 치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항체 치료제를 좀 사용하는 걸 전 여러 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 최근에 사례를 보더라도 이 키트가 이제 오늘부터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학교라든지 학원, 교회 이런 요양시설에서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아마 상당 부분 조기에 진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자가 키트와 그다음에 항체 치료제를 적절히 사용할 수 있게 정부가 좀 잘 지침을 내려주시면 중증 환자도 줄 수 있고 지금의 확산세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항체 치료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치료제 관련된 얘기는 그동안 백신 이야기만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없었는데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항체 치료제는 말 그대로 수동 항체라고 생각, 면역입니다. 우리가 백신은 주사를 맞아서 몸에서 이제 항체를 만들지만 이 항체 치료제는 외부에서 실험실에서 만든 항체를 가지고 감염이 됐거나 감염이 노출이 돼서 발병 위험이 있는 분들한테 주사를 하게 되면 이 바이러스가 들어올 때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게 항체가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초기 단계에서 들어가야지만 효과가 있지 이미 막 심하게 산소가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항체 치료제의 기준은 국내도 그렇지만 증상 발현 일주일 이내 산소 치료를 하지 않는 60세 이상 기저질환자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60세 이상 기저질환자 산소 치료를 사용하지 않는 폐렴 증상이 있는 분들은 이미 병원에 가실 땐 시간이 훨씬 지난 분들이죠. 그러면 생활치료시설에 계시는 동안에 나이가 60세 미만이라도 어떤 류마티스라든지 이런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분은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런 분이라든지 호흡곤란이 약간 있거나 기침이나 발열이 있는 분은 이미 이런 증상으로 해서 폐렴으로 가는 단계예요. 그런데 그런 단계 생활치료시설에서는 비대면으로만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치료를 안 하다 보니까 항체치료제를 적절하게 맞을 수 있는 게 딱 생활치료시설인데 아무것도 안 되어 있고 이런 분들이 이제 고열이 나면서 폐렴 증상이 돼서 병원으로 전원을 가면 이미 2주, 3주가 되기 때문에 항체치료제 기준이 안 되니까 맞지를 못하세요. 그런데 지금 변이도 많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런 고령자들이 아까 말씀드린 2주 치료하고 나왔을 때 호흡곤란으로 재입원을 하니까 이미 상당히 나쁜 중환자실로 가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 항체 치료제가 지금 굉장히 외국에서는 다 외래에서 주사센터에서 사용을 하고 연구 따라 70에서 90%까지 입원율 감소와 사망률을 낮추는 기적의 약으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이번에 빨리 좀 풀어주셔서 지금 예방접종을 못한 분이라든지 예방접종을 했더라도 변이에 취약한 예방접종이 된 경우에는 반드시 접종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풀어달라는 의미가 지금 공급이 지금 항체 치료제로 승인 난 게 몇 개가 있지 않습니까? 해외 제약사 것도 있고 국내 제약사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풀어달라는 의미가 생활치료센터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그러니까 병원이 아닌 곳에도 사용할 수 있게 좀 규제를 완화해달라 이런 의미십니까?
기준이 외래 환자에서 쓰는 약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까 60세 기저질환자 산소 포화도가 산소를 쓰지 않는 환자인데 대부분 입원 환자에 쓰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치료시설에서는 아무 치료를 안 하거든요. 주사제를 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시기가 놓쳐지기 때문에 제가 외래에서 쓰는 약으로 할 수 있게, 우리나라 주사센터가 지금 없고 외국 같은 경우는 응급실 옆에 주사센터를 만들어서 예약을 해서 주사를 맞고 집에 가는 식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지만 생활치료시설엔 좋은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 의료진이 있어요. 의료진이 환자의 병력을 보고 증상이 생길 때 처방만 해주시면 주사를 맞을 수 있고요. 저도 사실은 좀 맞고 싶습니다. 만일에 감염이 되면 그럴 정도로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사실 중증으로 가신 분을 제가 뵀거든요. 너무 안타깝고 조금만 우리 의료진들이 신경을 쓰고 정부에서 이 치료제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면 많은 분들이 사망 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감염 초기에 효과가 더 높으니까 초기 단계에 있는 생활치료센터에 있는 그 시민들 그리고 감염되신 분들도 맞을 수 있게 좀 개선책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노인복지센터에서 감염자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지금은 확진자가 안 나왔는데 이 항체 치료제를 투여하게 되면 예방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쓸 수 있게 이미 연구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적극적으로 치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렇게 치료제 질문을 계속 드린 게 그동안 백신 이야기는 많이 했는데 정작 치료제 관련된 이야기는 많이 못했던 것 같아서 일단 답변을 해주신 김에 제가 지금 추가적으로 질문을 드렸고요.
네. 네, 네.
앞선 질문 연장선상에서 현재 발생 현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추세에 대해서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역별로 보면 특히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이 좀 좋지 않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마 그 지금 변이가 지방에서 먼저 확산을 하지만 수도권에도 제가 변이를 <laughs> 감염된 분들을 좀 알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변이가 확산이 되고 있고 유럽이나 미국도